에?
그래, 4픽셀 1센박이네.
아, 맞다. 곰파님이 우리 버리고 갔지.
어? 어?
맞네.
아,
버린 거는 아니긴 했는데.
그럼 래퍼에서 곰파 버려야지.
어? 우와! <laughs> 이거 팀게임 아닐까?
<laughs>
하하하하하하.
이걸 여기 넣고?
어짜.
오케이. 힘이 약하지, 나?
아, 힘들어.
아이. 야! 누나 뒤에 있어, 임마. 무거운 거 누나가 들어줄게!
잠깐만, 잠깐만.
나 왜 이렇게 막 갑자기 버벅거려.
나 힐 줬어.
어? 아, 참나, 진짜. 너 그냥 가만히 있으라니까.
누나 챙기는 건 나밖에 없지?
그래, 그래. 애기야, 가자!
<laughs> 뭐야?
<laughs> 어? 허!
둘 뭐해?
아니야. 나 여기 그냥 뭐 돈.
며칠 됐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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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나 집게 사장이라서 <laughs> 나 돈이랑 얘기해.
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<laughs> 아, 애기야, 가자. <laughs> 어?
오!
어?
<laughs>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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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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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씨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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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지야! 다 죽었어. 하하하하, 살았다.
아, 씨발, 건드렸어.
오, 예, 예, 예.
아, 억까당했다. 나 버려, 나 버려, 나 버려.
야, 야,
어떻게 하는 거임?
오, 살았다,
됐다, 됐다, 됐다.
뭐 죽인다, 뭐임?
살았다.
어떻게 살았어?
나이스.
뭐임?
우와!
누가 좀 늦춰줬나?
<laughs>
내가 잡아 끌었어.
뭐.
잉잉.
이야!
이야.
와. 행돌아, 안에 들어가서 Q나 눌러.
야, 내가 끌게. 비켜.
핫.
<laughs> 어, 편하네.
여기 Q. 어, 그려. 응, 응, 그려. 너 여기 있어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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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잉잉. 행돌아, 네 친구 왔다.
행돌이, 우와. 행돌이 이거 야설이다.
<laughs> 챙겨, 챙겨, 챙겨.
행돌이가 좋아하는 거.
챙겨?
근데 야한 소설이 재밌어?
행돌이가 알려줬는데, 그, 나름의 재미가 있대.
잉잉.
약간 상상하는 재미?
Holy shit!
이상 약간 좀 변태겠다, 진짜.
Real, real, real.
행돌아, 너 여기 이거 내가 이거 주워봐, 이거.
어? 뭐? 이거?
여기 가운데 하트 모양 표시 한번 주워봐.
이건가?
뭐야?
아, 이 새끼 게이였네.
뿡이한테 뿡이.
아.
아, 뿡이한테.
와,
아이, 행돌아!
뭔데 이게?
와, 게이 야설 행돌?
<laughs>
레전드네.
행돌아, 너 진짜 이런 사람이었어?
아니, 그.
그럼 너는 야동, 너 야설 볼 때 BL 소설 이런 거 읽어?
야돌. 와,
와, 그게 무슨
<laughs>
씨.
말이니?
와, 파격적이야, 멘트.
행돌아.
와. 곰파가 확실히 방송 꺼졌을 때 그 멘트가 사실이라는 게 느껴지네.
그니까.
아니 다들 야설, 야동 이런 거 얘기해놓고서는 왜 나만 내가 한마디 하면 이렇게 되냐고!
어떻게 그런 말을 스스럼 없이 말하지?
대박이다.
백곰파 비엘소설 보는구나.
새끼가 아니야 아니야.
존중해요. 어머. 앞에 허수아비?
뭐야, 이거? 야, 이게 뭐야!
어 재밌겠다. 보러 가야지.
있다니까, 너.
알려줘! 알려줘!
잠깐만, 잠깐만.
제발!
<laughs>
<laughs> 죽어 그냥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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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둘이
아고 이쁘니 옆에 야!
뭐 연결돼 있나봐, 뭐야?
죽어, 그냥. 곰파 누나.
죽는 걸 보고서
든든하다, 든든해.
뭐야 뭐야 뭐야. 아고 이쁘니 뭐야? 와!
어? 뭐 한다? 와, 이거 어떻게.
와, 와, 와.
어?
아 여기선 레지던트인데?
레지던트?
이러면 큰 애는 안 나오는데 그러면 눈만 조심하면 되겠네.
<laughs> 뭐더라? 그거 뭐더라? 챌린저 그거.
<laughs>
눈만 조심하자.
<laughs> 와.
저 앞에서 행돌이가 죽었는데 곰파님이 슬픔을 못 이기고 같이 죽었어.
<laughs> 그게 아니에요. <laughs> 옆에 아니
진짜 되게 애틋하다.
정확한 것 같다.
여기.
아니 그 구경하러
나 곰파 누나밖에 없다, 나.
애틋해, 애틋해.
아니
함 넣을까? 함 넣고 살려주자.
오케이, 살아난다, 이제 드디어.
살아난다.
살려봤자 와서 연애질만 할 텐데?
홀리 쉣.
그래도.
그 한 명 빼고 살려.
<laughs> 어 뭐야? 어
진짜?
아, 씨발!
진짜네?
진짜 됐는데?
어?
아, <laughs> 씨발.
어?
뭐야, 이게.
아, 씨발.
<laughs> 어?
아, 씨발. 아, 씨발.
<laughs> 어 뭐야?
나 같이 뒤졌네, 이거.
행돌이!
아, 진짜 안 살았네?
<laughs> 행돌아.
아, 같이 뒤졌네, 이거. 아.
맞나.
자, 행돌이 누나가 들고 다녀줄게.
적어도 절대 손에서 행돌림을 놓지 않는구만.
진짜 음흉한 거임, 진짜.
어? 아니야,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행돌이 구경시켜주는 거야.
어떻게든 챙기는구만.
자, 행돌아 누나랑 여행 떠나자.
<clears throat>
응.
행돌림이 어디가 그렇게 좋아?
아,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. 아니, 애기니까 챙겨주는 거지. <laughs> 아이, 호칭 그런 거 없어.
호칭이 애기야? 베이비?
호칭은 뭐, 아니야, 아니야, 원래는 빡돌이라고 해.
애칭이구나, 애칭. 베이비. 아, 빡소리가 애칭.
아니야, 애칭은 아니지. 뭐, 누가 애칭을 서로 막 빡돌 막 이렇게 막 나쁘게 불러. 응.
아니.
어때, 행돌아?
뭐가 있어, 있어.
아까 누나랑 여행 가는 거 재밌었지?
이쪽에 있어.
누나가 날 너무 좋아한다, 근데.
<laughs> 행돌아, Q 눌러봐.
올라가, 누워서 올라가.
이거 남자.
어, 아!
<laughs> 어, 뭐야?
여기 Q.
아유, 나와봐.
어?
자.
아, 진짜 설마. 아, 진짜!
<laughs> 문 닫아줄게. <laughs>
와, 이거 뭐야, 이거 왜 안 돼?
물 안 내려지나? 오! 아, 내릴 수도 있네.
어, 될 것 같은데?
그래? 그럼 들어가 봐.
해봐, 해봐. 어, 뭐야?
썰 풀어줘.
아니, 곰파야!
그럼 이걸 빼자.
아니, 곰파야!
왜? 갈까? 응, 응, 응.
너 나랑 이거 했을 때는 이렇게 신나하지 않은데 왜 행돌림
어!
응?
하나로
<laughs> 아,
빡돈인가 이러면은?
사람이 이렇게 바뀌어?
아니야. 아니야!
너 이
이거를
그냥, 아니,
자식 이거!
이걸
그래, 그래.
그런 게 아니고,
넣고 딱 때마다.
안 되는구만 이거!
그냥, 아니, 나보다 못하는 애가 있어서 신나서 그런 거야.
곰파가 날 너무 좋아해.
아니야, 나 저 게이 좋아하지 않아.
아니, 행돌림 사랑받는 느낌 제대로 느끼겠는데?
아니, 그게 아니고, 게이 싫어, 나 쟤. <laughs>
내가 가져갈게.
이거 가져가.
주압, 주압, 주압.
마워. 근데 너무 많이 준 거 아니니?
둘.
아니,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에요?
난 50이야, 피 50.
한 번은 제가 줬습니다.
<laughs>
아, 근데 우리는 필요 없어, 우리 목숨은.
만? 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야?
가자.
징예타 온다.
그려, 그려.
젠야타 어디?
앞에 방에.
우리 같이 끌어서 죽여버려.
앞에 빵.
못 죽인대.
아니, 근데 나 저번에 죽였어.
걔는 스턴 안 매기면은, 어?
그래.
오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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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머리가.
이거 좆대 뿐노, 이거.
나 따라오는데.
어떡하냐, 이거?
기다려, 기다려.
오, 뭐야?
너.
오!
오.
됐어, 됐어. 너, 나만.
와!
야!
아, 이거 잡아야지 안 깨지는데?
잡아버리, 아!
아.
행돌아!
에임스톤, 아, 에임스톤.
아.
아, 이거 동뭉치만 넣어도 사실 되긴 하거든? 이러면 카트가 깨져. 이러면 카트가 깨져.
어?
쭉, 그렇지. 나와!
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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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그 카트를 새로 사야 되나요?
휴. 야, 너무 잘했다.
좋았다! 테트리스 좋았다잉? 아니, 아니요.
아.
나이스.
다음번에 또 나와요.
아하.
가자고! 아야.
<laughs>
<laughs>
아하하하하. 전봉씨 맞았다.
이제 옆에 넣으면 될 것 같은데?
장자씨, 웃겼어요, 아주. 주땡 요네옴. 요네 왔어, 요네.
요네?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그러네?
잠깐만.
어머머, 이제.
아, 저게
어어어?
이러면 돌아다니면?
요네구나. 뒤로 백 해야 되나? 어? 죽인다, 죽인다.
가지 말자, 이거.
댕이 죽었어?
응.
까르르, 까르르. 어?
어어?
아, 이거 죽겠다, 이거.
어! 야, 카트 지켜야 돼.
어. 뭐 또 없는데?
뭔 소리야, 이게? 어떻게 이거?
몰라, 난.
어, 뭐야?
어?
아고이뽀도 죽었다.
어!
맞다. 드디어 우리가 말했던 그 클러치 상황.
<sighs>
우리가 클러치 하자, 이거.
자신감이 많아서 좋아.
야, 그냥 가자. 이거 그냥 살기만. 아기 좀 보여줘.
어디로 가요?
행돌아! 행돌아! 나 두고 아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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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제일 못하는 거다. 자, 직진만 해. 응. 직진. 직진. 오, 끝났어. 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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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집으로 가, 집으로 가, 집으로 가!
아, 집 가요. 응.
아!
쟤 뭐해?
<laughs> 행돌님이 또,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저 새끼 뭐?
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
아, 진짜!
어, 어떻게 이거?
백곰파. 둘 중에 한 명은 살아가야 돼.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. 알지?
몰라요, 몰라.
좁아, 좁아, 좁다고 씨발. 좁아.
뽕님 괜찮죠?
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여기 앞에 문 앞에 봐, 여기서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
뽕님 심장 소리 잘 들려요.
너한테 튀는 소리 아니야.
아.
미안해. 좀 쉬지.
제가 급하게 오느라고 양치랑 세수를 안 했네요. 미안해요.
자, 내가 먼저 가볼게.
아니, 제가 먼저
여기가 어디지?
아.
이건가? 이건가? 이거 맞아. 이거 맞아.
되네?
와, 이걸 백곰파가 하네.
와, 우리 막
하! 하! 하!
대곰파.
이걸 클러치해.
봤지? 나 못하지 않아. 저 그 빡돌이보단 잘해.
아, 근데, 아, 백곰파 잘한다.
지렸어, 지렸어.
야호!
레벨 7.
와, 나 레벨 7 처음 봐봐. 어?
어? 어?
나 튕겼어.
누가?
어.
어.
나 튕겼어.
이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
어.
뭐야, 계속해?
지지.
어떡해?
아, 까비.
지지.
아니, 요시.
그이 뭐?
발로란트 한다 아님?
발로란트? 말고. 데바데? 음.
아마 행돌이나 이쁜 누나 안 깔려 있어서 설치하는데 되게 오래 걸릴 거야 누나. 다음에 그거는 좀 이게 미리
아니,
어.
하고 하는.
행돌님 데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
어.
이쁘는?
있긴 한데 안 깔아놨어. 나 방송 키고서 깔면 좀 오래 걸리긴 해.
아,
아
아.
그러면은 살짝.
까비.
아니, 그리고 4명이서 배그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제가 좀 지금 가봐야 되거든요. 진짜 중요한 게 있어서 진짜.
어디 가는데? 또 거짓말 안 해, 얘?
아니, 아니야, 진짜야. 나 이번에 <laughs> 오리지널 아바타를 다시 만들게 되어서 오늘까지 뭘 전달을 해드려야 되거든.
뭐? 그거는 만드는 사람이 하는 거지 너가 하는 거 아니잖아.
그치. 그런데 어떻게 생겼는지.
돈 주는 거 아니야?
맞지. 하는 걸 맞지. 응.
그러면은 너가 하는 게 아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는 그런 매니저 그런 게 없어가지고 내가 스스로 다 해야 해. 내가 어제 좀 푸른 거탑 치지직 다시 보기 재밌어가지고 못했어. <laughs>
부지런하게 미리미리 반짝반짝
어.
하! 그게 맞긴 해!
해놔야지!
그게 맞긴 해!
아니, 그렇게 게을러서 어디다 써먹어!
진짜! 리얼! 맞아! 진짜 난 나가 뒤져야 돼! 미안해! <laughs> 아, 이런 게으른 나를 불러줘서 고마워! <laughs> 그래도 강지덕에 연명을 하는구나. 방송 연명을. <laughs> 고마워.
어. 그럼 여기서 쪽내.
아!
안 돼서 김행도 너는 데바데 깔 때까지 나랑 통화해 넌.
나 대만에 깔고 있을게 지금.
누나 내가 기강 확실히 잡고 올게.
오케이,
오케이.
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.
다들 고생했어요. 다음에 봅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아, 들어가십시오.
아, 곰차 같네.
아유, 안녕히 들어가세요.
어, 뭐야, 가는 거야?
그런가 봐요. 아, 너무 아쉽네요.
빠빠이.
들어가세요. 다음에 또 놀아요. 예, 들어가세요.
고생했어요.
잉, 잉. 잉, 잉. 잉, 잉. 잉, 잉. 잉, 잉. 잉, 잉.